자, 오늘은요, 여러분과 미투 운동이라는 주제로 한번 소통하려고 합니다. 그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요, 요새 핫한 이슈로 떠올리는 게 미투 운동이라고 하죠. 과거에 자기가 성적으로 어떤 성추행을 당했다든가 여성으로 수치당한 경험을 부끄러워서 꼭꼭 숨기고 있다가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막 연쇄적으로 참 특이하죠. 우리나라에서 연쇄적으로 막 어떤 한 분이 얘기하니까 너도 나도 뭐 문학계나 예술계에서 막 얘기하면서 외국의 스타들도 막 하고 있어요. 나 이렇게 과거에 20년, 30년 전에 이렇게 당했어. 나 그때 되게 창피했거든? 그 사람이 이렇게 했어. 막 얘기해요. 그러면 남자들의 반응은요, 아주 나쁜 사람이구만 이러거나 아니면 아, 치사하게 뭐 옛날에 지난 것 같다, 별거 아닌데 얘기해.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사실은요, 거기서 가해자 피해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 발설하지 않으면 마음의 상처를 갖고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마음의 원리상 성적인 부분은 수치심으로 건드려지죠. 그래서 우리 그 1차크라 생식기는 하단전에는요, 수치심의 관념이 쌓여요. 그래서 아이들 중에 보면 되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그리고 여러분 아이들 성교육 부모님이 하십니까? 잘 못해요. 왜? 아우, 창피해. 내가 아이들한테 성적인 얘기를 하고 이렇게 가르친다는 게 왜 부끄러울까요? 그 부끄러움이 바로 마음의 수치심이고요. 성에 관한 얘기를 하거나 성적인 어떤 행동을 당하거나 이럴 때 우리는 수치심을 느낍니다. 굉장히. 그런데 여러분, 그 수치심이 치명적이에요. 내 인생에서 어떤 마음이 가장 내 인생을 가로막고 내 표현하는 내 자유를 구속하느냐고 저한테 묻는다면 수치심이라고 할 거예요. 모든 인간이 수치심 때문에 괴로워요. 표현하고 싶은데 부끄러워서 못하고 남한테 수치당할까 봐 말을 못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상하게 성피해자는요, 성추행 피해자는 내가 잘못한 거 없잖아. 근데도 말을 못해. 왜? 말할 때 수치심을 느끼거든요. 그게 너무 괴로워요. 여러분 그런 기억 없어요? 저는 예전에 제 친구가 고아였는데요. 고아인 걸 몰랐어요. 걔가 나한테도 숨기더라고. 초등학교 때 우리 학교 옆에 고아원이 있었는데 걔가 어느 날 학교를 왔는데 되게 이쁜 옷을 입고 왔어요. 그래서 내가 어머, 너 그거 정말 이쁘다, 그 옷 막 그랬는데 우리 반의 그 부실장이 엄청 부잣집 딸이에요. 근데 그 아이가 항상 옷을 입어도 서울 가서 백화점에서 맞춰 입고 이러는 아이예요. 근데 그 아이가 뭐라고 하냐, 어머 저거 내가 지난달에 고아원에 기부한 건데 왜 네가 입고 있어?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부터 얘가 말이 없어요. 근데 직감적으로 다 아는 거야. 소문이 조금 있었거든. 제 엄마 아빠 없대. 제 고아래. 근데 맨날 이쁘게 하고 다녔어요. 신경 쓰고. 왜? 들키기 싫어서 이 아이가. 그런데 기부온 물품 중에 좋은 걸 자기가 입고 왔나 봐요. 그런데 어떻게 해필 우리 반 부실장이 기부한 걸 입어서 그 수치심 때문에 얘가 학교를 못 다니고 중간에 그만뒀어요. 전학 간다고 했나 뭐 그만뒀는지. 굉장히 가슴 아프고 뭐라고 위로할 수도 없고. 여러분 수치당하고 모욕당한 순간이 그런 거거든요. 한 인간에게 마음의 상처를 씻을 수 없이 줘요. 대부분 살인사건은요, 여러분 그냥 너 왜 그랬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조금 싸우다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모욕을 줄 때 가장 크게 인간은 분노해요. 그래서 심지어 친구들하고도 얘기하다가 심한 모욕감을 느끼고 수치심을 느끼면 그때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부부끼리도 수위를 넘는 발언을 해요. 말로 다 수위 넘는 발언을 해서 수치를 줄 때 상대 배우자가 모욕감을 느끼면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죠. 다시는 보기 싫어. 이렇게 만드는 게 상대 수치 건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마음이죠. 그런데 그 마음이 가장 건드려지는 게 어떨 때냐? 성희롱적인 발언을 할 때. 그거를 넘어선 게 뭐예요? 몸을 만지고 성적으로 내가 남자가 여자를 대하듯이 하면서 그렇게 접근할 때, 그럴 때 육체적인 신체적인 접촉을 할 때 굉장히 불쾌한 수치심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그건 한 인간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예요. 왜? 너무 수치스러워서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았어. 그러면 그게 사라지면 좋죠. 왜 20년, 30년 전에 성피해 당한 그런 상처를 지금에야 얘기할까요? 너무 수치스러워서 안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남들이 막 얘기해. 나 이렇게 수치당했거든? 되게 부끄러웠어. 얘기할 때 무의식이 아는 거예요. 저들이 말하고 나니까 편안해지는구나. 내가 잘못한 거 없어. 근데 왜 내가 수치를 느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수치심에서 해방돼서 편안하구나. 수치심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감정이 하나 또 있죠. 죄책감. 그래서 성폭력 피해자들은 자기가 잘못 안 했는데 죄책감까지 느끼며 살아야 돼요. 그걸 발설해서 그 에너지를 토해내지 않으면 그 마음의 상처를 안고 항상 그 수치심과 죄책감을 느끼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말을 하려고 해도 이 수치심과 죄책감이 올라오고 뭔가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비난받을 것 같고 수치당할 것 같아서 말을 못하다가 남이 말을 한 걸 보니까 이제는 사회가 변해서 사람들이 다 위로하거든. 얼마나 힘들었니? 위로받거든요. 그리고 시원하고 본인도 시원해 보이고 위로받고 싶고 내가 그 마음의 구속, 수치심과 죄책감이 주는 나의 마음의 구속에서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발설하는 거예요.
응? 누군가 그 사람을 공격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20년 전에 그걸 갖고 이 사람을 갖다가 공격하거나 미워하려고 하는 게 아니죠. 그 깊은 속에는 자기가 그 수치심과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의 상처를 벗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발설해서 얘기하는 동안 수치심과 죄책감을 충분히 느끼고 말했을 때 세상이 나를 따뜻하게 인정해주고 수치를 주지 않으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편안해지죠. 그래서 이 운동은 저는 어떻게 보면 마음 안에서 긍정적으로 봐요. 그리고 만약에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할 수 있으면 미안해. 그때 철이 없었어. 네가 그렇게 상처받을 줄 몰랐어. 나는 별거 아닌 줄 알았지. 정말 미안해. 이렇게 사과한다면 씻은 듯이 사라져요. 여러분, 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건 없고요. 몸은 여러분 그렇게 막 때린 것도 아니고 무슨 그렇게 상처가 있겠어. 마음이 문제죠. 저 사람이 나를 인격적으로 치욕을 줬다, 모욕을 줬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가해자는 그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내가 뭐 조금 이렇게 손을 잡았기로서니, 내가 조금 엉덩이를 만졌기로서니 그러겠어? 상대 마음을 모르고 한 거죠. 그래서 이 운동은 피해자는 치유가 되고요. 가해자는 미처 상대 피해자가 그렇게까지 상처받을 거라는 걸 몰랐다가, 아, 여자들은 그런 게 굉장히 상처구나. 그렇구나. 절대 하면 안 되겠구나. 그 각성이 일고 참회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이지, 이게 누구를 모욕 주고 내가 일부러 그 사람이 미워서 그렇게 하고 나의 치부를 밝히면서 그게 무슨 여성들이 남자를 공격하기 위한 수단도 아니고 남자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상처받아. 니네가 생각하는 것 같이 그렇게 그냥 넘어갈 수 있지 않아. 너무 수치스럽고 죄책감 느끼면서 평생 마음으로 고통받아. 그러지 말아줘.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남자들은 그걸 들으면서 아, 나는 별게 아니고 좋아서 그랬는데 상대방 여자들은 엄청 힘들고 그게 10년, 20년, 30년이 지나도 마음의 상처는 지워지지 않는구나. 안 그래야 되겠네. 미안해. 이렇게 여성과 남성이 성적으로 서로 존중하고 서로 배려하는 문화가 생기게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일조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기 마음의 상처를 씻고 마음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한 계기가 되길 바래요. 많은 분들이 그러죠. 에이, 뭐 그까짓 게. 마음의 상처가 진짜예요. 몸의 상처는 괜찮아요. 이번에 수행 모임에 오신 어떤 분 중에 아빠한테 많이 맞아서 그 마음의 상처가 있는 분이 있어요. 너무 미워서 가출도 했대요. 근데 옛날에 중학교 다닐 때 제 친구도요, 못지않게 맞았어요. 걔는 정말 이렇게 이렇게 자국이 날 정도로 맞고 와요. 그런데 학교 오면은 제가 그래요. 너 얼굴이 왜 그래? 몸은 왜 그래? 이러면 아빠가 때렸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너 어떡하니? 너 아빠 밉지? 상처받았겠다. 괜찮아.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마음의 상처가 없어요. 지가 말 안 듣는 거 알아. 너무너무 말을 안 들었다가 아빠가 화가 나서 막 때리고 나서 밤에 이렇게 자고 있으면 아빠가 온대요. 그리고 막 운대요. 아빠가 울면서 이렇게 <laughs> 안티프라민 알죠, 여러분? 그걸 막 바른대. 그래서 미안하다고 막 운대. 그러면 자기가 아빠가 불쌍하대요. 내가 말 안 들어서 아, 내일부터 잘 들어야지. 근데 또 그 다음날 그런다? 이 아이는 아빠가 가슴 아파하는 걸 보고 나를 때린 게 너무 가슴 아프고 나를 사랑하는데 내가 말 안 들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랬다는 걸 아는 거예요. 마음을 이해해 주니까 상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을 이해받지 못하고 그냥 때렸어. 하나도 이해를 못 받았어. 이럴 때는 육체의 상처가 아니라 마음의 상처죠. 여러분. 응? 그래서 성적인 부분은 아주 민감해요. 왜? 사람이 가장 불쾌하게 느끼고 가장 고통받는 에너지인 마음 에너지인 죄책감과 수치심을 건드리기 때문에 그 여자는 그런 몸에 무슨 피해가 있어요. 샤워 한 번 하면 끝나지만 그 마음의 상처로 평생을 몇십 년을 고통받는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가해자도 그 피해자 마음을 알고 배려해야 되고요. 피해당한 여성은 자기 마음으로 너무 상처받았다는 걸 알고 얘기해도 돼요. 그렇게 미투 운동에 참여해서까지 얘기 안 하셔도 그냥 주위 분한테 얘기하면 돼요. 가장 믿을만하고 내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괜찮아. 나도 그랬어. 아무것도 아니야. 창피해하지 마. 나도 그런 적이 있는걸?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죠. 저도 어린 시절에 저희 외삼촌한테 성추행 당했거든요. 그리고 기억에서 삭제했어. 너무 수치스러우니까 자기방어 기제라고 하죠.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막 이렇게 성추행 사건이나 성폭행 사건을 보잖아요. 뉴스나 인터넷으로. 몸은 아는 거죠. 막 반응하면서 <gasps> 막 분노가 올라오고 죽이고 싶고 너무 괴롭고 이게 왜 이런가. 마음이 왜 이런가. 이유를 몰랐죠. 제가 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그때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gasps> 그때 막 아이가 너무 수치스럽고 너무 죄책감 들고 이걸 엄마 아빠가 알면 날 버리겠지? 나 나쁜 아이로 할 거야. 너무 수치심 죄책감 느껴지니까. 그랬던 기억이 떠올라서 엄청 많이 청산했죠. 청산하고 나서 저와 같은 그런 상처가 거의 대부분의 여성에게 있는 걸 알았고, 그래서 여자 수행자들 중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고백할 때 제가 위로할 수 있었고, 또 남자 수행자들 중에 마음 공부를 하러 오신 분 중에 굉장히 그런 고백을 힘들게 하면서 내가 이렇게 가해자였다.
그런 분들이 왜 그랬느냐? 어릴 때 몰랐다고 그럽니다. 그때는 그게 그렇게 여자한테 상처되는지 몰랐는데 나중에 내가 자라서 어른이 돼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고 또는 내 주위에 내 누나나 여동생이 당하거나 이런 걸 보면서 아, 내가 정말 나쁜 짓 했구나 이렇게 늦게 알아차린 분도 있고요. 여전히 마음으로 내가 뭘 잘못했지? 그게 그렇게 여자한테 상처야? 모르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여자 마음을 느끼게 해주죠. 상대방 여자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느끼게 해주면 그제서야 아, 여자들은 그게 엄청 상처구나. 그냥 지나가다가 길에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진 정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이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의 여성, 남성을 서로 너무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마음의 에너지인 수치심과 죄책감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이 미투 운동을 계기로 서로 남성, 여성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건전한 성문화가 정착되기를 바라고, 서로를 이해 못하는 데서 발생한 것이니까 피해자는 내 상처를 드러내서 위로받고 가해자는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참회하면 이 운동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 그리고 이 운동이 미치는 영향, 마음 치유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서로서로의 마음 치유, 상처를 드러내서 치유받으려고. 여러분 상처 났을 때 연고 이렇게 바르죠? 바를 때 아프지? 마음도 어때요? 상처받은 마음을 얘기할 때 너무 아파서 얘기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얘기할 때 연고 바르는 것 같은 거야. 얘기하고 나면 치유됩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성폭력 피해자분들 괜찮아요. 수치스러운 거 아닙니다. 괴로운 거 아닙니다. 내 마음에 상처가 났을 뿐이에요. 기꺼이 얘기하고 위로받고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그리고 새 출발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해자분들 참회하시고 얼마나 피해자가 상처받았을지 용서를 구하면 마음 안에서 상대 마음을 느끼고 진심으로 참회하면 용서 못 받을 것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 여성과 남성이 서로 건전한 성문화로 사랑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런 취지로 무의식 속에 있는 성적인 마음의 상처에 대해서 한번 오늘 소통해봤습니다.